예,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강준혁입니다. 어제도 방송 출연이 있었고 오늘 저녁 11시 25분, 30분 정도에도 한국경제TV에서 방송 출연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좀 흔들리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조금 언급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같이 한번 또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죠. 자, 오늘 시장은 양대 시장이 조금 다르게 움직이는 모습이 일단은 보였습니다. 일단 거래소 시장하고 코스닥 시장이 조금 다르게 움직였는데요. 거래소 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 종합이죠. 지수는 0.34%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약보합 정도 일단 움직임을 줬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올랐습니다. 0.21% 정도 일단 상승을 해서 일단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었어요. 코스닥은 일단 조정을 좀 받았는데 기본적으로 외국인들이 좀 팔아주는 모습이었고 6,500억 정도 일단 팔았고 기관들 한 2,000억 정도 순매도를 했습니다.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동반해서 순매도를 하다 보니까 시장이 좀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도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반대죠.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반 순매수해주는 그런 모습이 일단은 보였고 개인들만이 순매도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습니다. 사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먼저 이제 시장 전체적인 파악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최근 들어 가지고 제가 이제 중요한 부분은 환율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죠. 우리 시장이 일단 환율에 따라서 좀 움직임을 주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환율 방향성을 좀 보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이전 방송을 보면은 환율이 일단 상승을 하더라도 상당 부분은 1145원 정도가 될 거다. 어떻게 보면 1145원까지 그냥 빨리 내달리는 게 일단 좋을 것도 같은데, 그래야지 뭔가 다음에 기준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최근 들어가지고 여기 안에서 그냥 계속 갇혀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갇혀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요한 부분은 지금 부분에서 얘가 위냐 아래냐 부분을 얘기를 할 때 환율이 아래로 다시금 강세로 가기 위해서는 이전에 언급을 한번 했는데 1127원 정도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면 시장은 다시금 위로 강세를 보여줄 수 있다. 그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여기 안에서 지금 조금 헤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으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참고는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나머지 부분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대부분 시장에서 우리가 이제 전략을 잡을 때 이게 별로 의미 없는 경우가 좀 많아요. 최근에 이제 시장이 계속해서 좀 의미가 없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시장의 흐름 자체는 일단은 뭐 이렇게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 안에서 이전 추세 깨지고 난 다음에 이게 무너질 거냐 말 거냐, 코스닥 시장인데요. 그 부분에 기로에 지금 서 있다라고 언급을 해드렸고, 따라서 시장이 지금 944포인트가 이탈이 되면 시장 추세가 조금 어그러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일단 해드렸는데, 시장에서 계속 얘기가 나오는 게 인플레이션 얘기가 나오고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잖아요. 지금 원래 예전에 FOMC 그 의장이셨던 제넷 의원이라 그래야 되나요? 위원이 지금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일단 하고 있고, FOMC 그 의사록 부분이라든지 하는 부분에서도 지금 뭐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올 수 있지 않겠냐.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강했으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시장 안에서는 인플레이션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해야 된다, 우려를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먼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저는 생각할 때 인플레이션은 크게 뭐 우려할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인플레이션이 생길 거라고는 요즘 말하는 내용은 아니고요. 대부분 예전부터 인플레이션은 생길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많이 얘기를 했던 부분들 중에 하나가 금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은 일단 일어날 수밖에 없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라는 얘기는 금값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금을 사라 뭐 이런 얘기를 <laughs> 한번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금 가격 많이 올랐는데, 요즘은 이제 금이 오르다가 빠지다가를 반복을 하고 있는 모습이 일단은 보이고는 있죠. 근데 지금 다시금 금값은 위로 이제 방향성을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보면 금 같은 경우에도 위아래 위아래라고 얘기는 합니다만은 사실 이제 금태환이 의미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게 금이 그냥 안전자산이다라고 얘기하기도 사실 조금은 애매하기도 한데요. 금 가격은 지금 다시금 추세에 뚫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집사람이 뭐 이렇게 금 사달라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금 사줘도 좋다 뭐 이런 얘기를 <laughs> 예전에 했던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인플레이션 부분에 대한 얘기들은 예전부터 나왔던 얘기고, 앞으로도 인플레이션은 계속해서 좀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되는 건 이게 너무 급하게 인플레이션이 나오는 게 아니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니까 너무 많이 급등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부분 때문인데, 한번 정리를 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인플레이션은 왜 나왔죠? 인플레이션은 돈을 많이 푸니까 나왔어요. 돈은 왜 많이 풀었죠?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경기가 안 좋아지는 걸 방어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푼 거예요. 자, 그러면 돈을 많이 풀었던 부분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생겼는데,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는 금리 인상을 해버리면은 통화량 자체가 감소할 가능성이 일단 높죠. 그렇죠? 통화가 흡수가 되는 효과가 일어나고 대출이라든지 하는 부분도 상환하려는 욕구 자체가 일단 생길 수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금리 인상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막을 수 있다. 아니면은 미국이 이번에 그 인플레이션 나왔던 부분을 좀 보게 되면 미국이 일단 수입 물가 자체가 많이 올라서 인플레이션이 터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미국의 달러 인덱스, 달러가 약세를 보이게 되니까 수입 물가가 강세를 보이게 되고, 수입 물가가 강세를 보이게 되니까 인플레이션이 강해졌다. 그러면 달러의 위상 자체를 조금 더 강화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금리를 올릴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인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1차원적인 사고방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문제가 해결이 되질 않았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 하면, 코로나가 터졌는데 이 코로나 터진 부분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풀었단 말이지. 코로나가 터지고 경기가 침체되니까 경기를 다시금 활성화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풀었단 말이죠. 그럼 돈을 많이 풀었던 목적 자체는 뭐였냐면 경기를 다시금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돈을 풀었다는 얘기인데, 돈을 풀고 난 다음에 지금 경기가 활성화되었나? 라고 하면은 물음표, 세모, 세모, 세모 뭐 이렇게 됩니다. 경기가 활성화되지 않았어요. 경기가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지금 인플레이션이 터졌다, 인플레이션이 나왔다라고 해서 갑자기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대부분의 지표도, 우리 뭐 기업 실적 보면 실적이 아주 좋게 나와요. 좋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작년에 완전히 죽을 썼잖아요. 그렇죠? 죽 썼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10,000원인데 어떤 주가가 10,000원이에요. 10,000원인데 50%가 빠지면 얼마가 되죠? 50%가 빠지면 5,000원이 돼요. 5,000원이 되는데 5,000원에서 50%가 다시금 회복이 된 거예요. 그럼 얼마가 됩니까? 10,000원 돼요? 아니요. 7,500원 밖에 안 돼요. 그럼 50%에서 얼마가 올라야지 예전 10,000원으로 회복되죠? 100% 올라야 회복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과정 안에 있는 인플레이션도 물가 자체가 원래 물가가 있던 부분이 물가가 떨어졌다가 물가가 올라갈 때는 기존에 떨어졌던 물가보다도 더 많이 올라줘야 이전으로 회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 과정 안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인플레이션 부분 자체에 대해서 뭐 정부가 되었던 아니면은 은행이 되었던 뭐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일 가능성은 좀 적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차라리 거기 틈새 안에서 뭘 여러분들이 뭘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성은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번 인플레이션에서 굉장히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물가가 많이 올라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즘 전기차를 많이 팔죠. 그렇죠? 전기차를 많이 파는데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 전기차가 원래 한 4천만 원 정도 하는데 4천만 원 중에서 2차전지가 차지하고 있는 게 한 2천만 원 정도를 차지한다라고 봅시다. 근데 2차전지 기술력이 좋아져서 2차전지를 예전에 2천만 원으로 만들던 걸 이제 한 500만 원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차량 가격은 2,500만 원에 팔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 4천만 원짜리 차량을. 근데 인플레이션을 반영을 해서 한 3,300만 원 정도에 팔아요.
그러면은 이건 차 가격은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4천 몇백만 원에서 3천 몇백만 원으로 떨어진 거기 때문에 가격은 하락한 겁니다만은 기술 개발하고 인플레이션을 같이 포함해서 팔아도 충분히 물건을 팔 수 있는 그 구간에 지금 들어와 있죠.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요즘 물건 파는 게 기존의 물건 파는 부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신규로 신제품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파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기술 개발을 해서 단가를 낮춘 폭 안에서 단가를 다시금 올려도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단가가 내려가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도 한번 찾아보는 게 나쁘지 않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문득 그냥 해봅니다. 이건 제 생각이고 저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시장은 굉장히 좀 지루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오늘도 사실 제가 어제 요번에 연휴 시작하기 전에 이제 시장 움직임에 대해서도 크게 시장이 뭐 의미가 없어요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시장도 사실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은 지금 코스닥인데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가 지지선 언저리에서 반등하고 난 다음에 지금 갇혀 있는 걸로 지금 보입니다. 제 눈에는 이렇게 지금 갇혀 있는 걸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부분은 뭐 오르기 시작을 하면서 뭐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993 정도를 돌파 안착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그래도 나름 좀 안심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고, 단기적으로 993까지 가느냐 안 가느냐를 보기 위해서도 최소한 이거는 어제도 저번에도 얘기를 했는 것 같은데 얼마 위로? 968 위로는 일단 올라가 줘야 아지 973 위로는 올라가 줘야, 973 위로는 올라가 줘야 시장이 위로 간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는데 이 얘기 자체는 973이 저항이다 이런 얘기도 됩니다. 그래서 내일 부분도 일단은 그 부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변한 한 개도 없어요. 빨갛고 파랗고 한다고 뭐 변한 건 없죠. 변한 건 없습니다. 코스피 시장도 사실은 변한 건 한 개도 없습니다. 시장은 오늘 뭐 변동성을 줬습니다만은 뭐 크게 뭐 변한 부분은 없고요. 저는 이렇게 지금 박스를 보고 있는 상황이고, 박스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으로 밀릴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박스권 하단으로 밀리기 위해서는 일단 봐야 되는 지수권이 3103포인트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3103포인트가 깨지면은 3103포인트가 깨지면은 일단 2929까지도 일단 밀릴 수 있고, 2929에서 뭔가 기회가 다시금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럼 너무 많이 밀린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보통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그래요. 많이 밀린 거 아닌가요? 아니요, 전체를 보라고. 전체를 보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은, 이건 제가 쓴 책에도 그렇고 대부분 보면은 나와 있는 내용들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주가가 오르고 난 다음에 옆으로 흐르기 시작을 하면 두 가지 방향이 있죠. 지금은 이전 저점까지 밀리진 않았으니까 어쨌든 얘가 이렇게 박스로 움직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주가가 오르고 난 다음에 옆으로 가는 형태가 되죠. 그럼 이거는 만약에 박스로 가서 이전 저점까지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상승 직사각형이 돼버리는 거고, 이전 저점까지 가지 않고 반등을 하면 상승 직삼각형이 되죠. 둘 다 뭐죠? 급등 패턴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사실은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여전히 뭐 상승 흐름 자체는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리는 아닌 것 같고, 2929포인트, 2930포인트만 이탈이 되지 않으면 사실은 시장 크게 뭐 무리 자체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단지 여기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는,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몽창 그냥 들고 있어도 관계없겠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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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그죠? 왜 no no <laughs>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종목은 계속 바뀌어요. 이전에 주도하던 종목이 다음 시장에 반등할 때 또 그 종목이 주도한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좀 힘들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 내가 대학 캠퍼스 제2 운동장에서 첫사랑을 만났는데 그 첫사랑하고 헤어진 거예요. 두 번째 사랑을 만나기 위해서 다시금 우리 학교 캠퍼스의 제2 운동장에 간다고 두 번째 사랑을 만날 수 있나요? 절대 못 만나요. 그렇죠? 어디서 만날지는 나도 잘 몰라. 그렇죠? 도둑처럼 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시장이 다음번에 반등하는 종목군들은 또 시장 안에서 굉장히 아름다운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이들 종목들 중에서 누가 반등을 할지에 대해서 지금은 뭘 하고 있어야 된다? 그룹핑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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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실적이 좋은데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지를 이슈를 따라서, 아니면 저평가라든지 multiple을 따라서, 아니면은 기관들이 최근에 뭐 순매수하든지 외국인들이 순매수하는 종목을 따라서 그들 종목군들을 그룹핑 해놔놓고 누가 오를지에 대해서는 그때 가서 체크를 해야 돼요. 이게 자꾸 시장 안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는 가장 주된 이유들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이런 게 있어요. 맞추려고 그래요. 못 맞추는 걸 자꾸 맞추려고 그래요. 너의 마음을 맞추고 싶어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너의 마음은 못 맞춰요. 왜냐하면 나도 내 마음을 잘 모르니까. 그렇죠? 무슨 얘기냐 하면 얘가 뭘 좋아할지를 그걸 자꾸 맞추라 그러지 마요. 그거 하다 보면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이거는 드라마의 영향이 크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드라마 보면 그런 거 많잖아요. 뭔가 선물을 막 갑자기 해줘요. 서프라이즈 뭐 이런 거 해주면 어씨 어떻게 내 마음을 알았지? <laughs> 그러면서 막 감동의 눈물을 막 흘립니다. 그렇죠? 이건 드라마고, 현실은 뭐냐면은 선물을 막 이렇게 힘들게 사줘요. 현실은 뭐예요? 내가 원하던 애는 얘가 아니야. 넌 어떻게 이걸 사올 수 있니? 라고 얘기를 하면 나는 뭐라 그럽니까? 내가 얼마나 힘들게 이걸 구해왔는데 너는 그따위로밖에 얘기를 못하니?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야, 나는 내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걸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말도 못하니? 이러면서 너는 어떻게 그럴 수 있니? 그러면 막 싸우는 게 뭐예요? 그게 현실이죠. 맞출 수 없는 거는 맞출 수 없는 대로 그냥 놔두십시오. 무슨 얘기냐 하면 이번에 시장이 밀리고 난 다음에 반등을 할 때 저도 마찬가지로 시장 안에서 다음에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업종군들, 테마군들을 지금 모으고 있는 과정이에요. 일부는 지금 들어가고도 있습니다만은 모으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가 필요하다? 그걸 모아놔요. 모아놓고 난 다음에 몰리는 쪽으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저번 시간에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주식 투자에서 돈을 많이 번 경제학자들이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한 2명 정도밖에 없습니다. 리카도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요거는 리카도라는 분은 어떤 분이냐 하면은 노동으로 모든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려고 하는 그 이론을 세우신 분이죠. 경제학과 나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분 돈 많이 벌었어요. 주식으로. 주식으로 돈 많이 벌어서 그 다음 뭐 했냐 하면 땅 샀어요. 땅 사고 난 다음에 귀족도 되시고 정치도 하시고 하신 분이고, 두 번째로 주식으로 돈 많이 버신 분이, 이건 잘못하면 욕이 되니까, 두 번째로 주식으로 돈 많이 버신 경제학자가 케인즈라 그랬죠. 케인즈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경제학으로 뭔가 돈을 많이 벌었냐? 그거 아니에요. 경제학으로 돈을 많이 번 게 아니라 뭐라고 평가를 하냐 하면 시장 안에 참여하고 있는 비이성적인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돈을 벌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케인즈는 뭐라고 얘기했나요? 단기적인 주식 투자는 미인 선발대회에서 누가 1등 미인이 되는지를 맞추는 것 같다. 미인이 많아. 미인이 1번부터 100번까지 다 미인이야. 뭐 어떤 미인은 머리가 이쁘고, 어떤 미인은 코가 이쁘고, 어떤 미인은 눈이 이쁘고, 어떤 미인은 조합이 좋고, 어떤 미인은 큐티하고, 어떤 미인은 좀 핫하고, 그쵸? 다 미인이야. 다 미인 중에서 어떤 미인이 1등 미인이 되는지를 맞추는 게 주식 투자에서 단기 투자하는 것 같다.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들이 시장이 밀리고 난 다음에 반등할 때는 어떤 종목이 반등을 할지를 내가 미리 맞출 수 있다 없다 몰라요. 그거는 뭐냐 하면은 그 많은 미인들을 일단은 다음에 오를 수 있는 미인 후보들을 일단 그룹핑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실질적으로 그 미인들 중에서 먼저 움직이는 미인들한테 내가 베팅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참 주식이라는 게 좋은 게, 다른 거는 어떻게 되냐 하면 뭐 베팅하고 난 다음에 베팅 끝! 그 다음에 뭐가 돌아가는 게 나오는데, 주식은 뭐냐면 계속 베팅을 할 수 있죠. 그렇죠? 캔들이 뜨든 뭐가 뜨든 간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장 포인트 부분은 그렇게 일단 잡아서 여러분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래소 시장하고 코스닥 시장 오늘도 한번 보도록 하죠. 시장 안에서 누가 누가 잘 가나, 오늘 시장 안에서 누가 누가 관심을 많이 받았나 라고 하는 부분 오늘 보게 되면 두산중공업이 거래소 시장 내에서는 두산중공업이 좀 핫하게 좀 움직임을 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사실 그냥 뭐 박스 정도로 봐줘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사실 뭐 그렇습니다. 그렇고 두 번째 한화솔루션 반등이고, 그 다음에 HMM 오늘 좀 반등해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어요. 요 중에서 이제 두 개 정도의 종목군들이 의미가 있죠. 두산중공업도 사실은 에너지 관련된 종목으로 볼 수가 있고요. 한화솔루션도 에너지 관련된 종목으로 볼 수도 있어요. 에너지 관련된 종목군들 오늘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이거는 사실은 뭐 바이든 행정부가 최근에 얘기를 했던 부분하고도 일맥상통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원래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면서 풍력이라든지 태양광이라든지 하는 부분의 발전 보다는 기존의 뭐 화력이라든지 하는 쪽으로 조금 많이 치우쳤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부족하죠. 탄소 국경세라든지 하는 부분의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풍력이라든지 태양광에 대한 관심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HMM이 최근 들어서 밀렸다가 오늘 한 7.4% 정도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고요. 재밌는 거는 최근 들어가지고 자동차라든지 조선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오늘 조선이라든지 자동차는 거래 터지면서 좀 밀리는 종목군들이 좀 있었어요. 철강도 역시 마찬가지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로 일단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냐면, 이걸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제가 이제 어제였나요? 어떤 분 만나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이 제일 주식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리고 제일기획을 원래 가지고 있었는데 제일기획이 일단은 뭐 국제적인 정세가 좀 안 좋아지면서 광고 시장이 안 좋아질 거라고 판단해서 팔았다. 당연히 좋은 위치죠. 그렇죠? 근데 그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회사가 계속 좋다면 단기적으로 좀 밀릴 때는 살 수 있는 타이밍을 노리는 것도 주식 투자에서 역발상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조선이라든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나쁠 게 없어요. 제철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근데 지금 시장이 밀리면서 같이 밀렸단 말이죠. 그러면은 섣불리 들어갈 건 아닙니다만은 이들 종목군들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다면 당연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휠라홀딩스도 일단 오늘은 나쁘지 않은 모습 일단 보여줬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크게 뭐 전부 다 크게 뭐 의미 자체가 있어 보이진 않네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 오늘 거래 터지면서 움직인 종목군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씨젠 일단 좀 움직임을 주는 모습이었는데, 씨젠은 오늘 어떤 분이 이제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씨젠을 가지고 있는데 이 씨젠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는데, 씨젠은 단기라면은 일단은 뺐다가 다시 보는 게 좋겠죠. 오늘은 밀리는 그런 모습인데, 오늘 저가를 내일 만약에 한 번 더 깨는 모습을 보이면 일단은 물량 줄였다가 다시 타이밍을 보는 게 좀 더 나을 겁니다. 이것도 가만히 보면 이게 사실은 이제 주식 투자에서 기본적 분석하는 거 있잖아요. 나 차트 좀 볼 줄 아는데 그 기본을 뗐다라는 얘기예요. 기술적 분석. 그 기본을 뗐다는 얘기. 이렇게 다 꺼보니까 어떻게 보여요? 주가가 오르다가 여기 저항받고 여기까지 밀렸다가 여기 오르다가 지금 밀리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한 번 더 밀리라 그러면 뭐 하는 게 물량 좀 줄였다가 바닥에 사는 게 좋겠다. 뭐 그거는 당연히 누가 봐도 뭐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자, 서울반도체 오늘 거래 터지면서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이게 서울반도체도 사실은 이제 자동차 램프 부분에 좀 모멘텀을 최근에 이제 가지기 시작을 했죠. 근데 이거 관련해 가지고 SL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이 먼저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고, 얘는 이제 뒤쪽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유진테크도 오늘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에코프로도 오늘 반등을 좀 해주고 있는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 아프리카TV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지금 가만히 보면 SFA도 반등을 해주고 있고 실리콘웍스도 반등이거든요. 반도체 부분이 조금 시장에서 다시금 좀 강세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연속성이 있을 거냐 연속성이 없을 거냐라는 얘기는 조금 다른 얘기가 일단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재밌는 거는 저는 이게 좀 재밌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지금 원래 이제 실리콘웍스는 저번에 한번 얘기를 할 때 외국인이 이건 실적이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적 좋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기관들 패대기를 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굳이 해야 될 필요성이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뭐 지금 반등한다라고 해서 반등이 중요한 건 아니고 항상 흐름이 중요하죠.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가격권 기준으로 보면은 이 가격이 되네요. 10만 한 5천 정도가 되는데 이번 반등에서 10만 5천 원 안착 못하면 일단 물량 좀 줄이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잡고 한번 봐주시면은 나쁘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해봅니다. 사실 오늘 시장 크게 뭐 달라진 게 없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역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부분은 환율 부분에 조금 더 주목을 일단 해 주시는 게 일단 좋을 것 같고, 종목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군들은 일단 뭐 시장 안에서 오늘 시장이 약간 혼조 양상을 보이는 가운데 시장 안에서 관심을 받았던 종목군이니까 향후에도 이들 종목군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첨보도 뭐 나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전반적으로 움직임을 주는 모습이었는데 유진테크부터 시작을 해서 이들 종목군들이 내일도 그 부분을 이어나갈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FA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쭉 내려오다 보면은 첨보도 역시 마찬가지였고, 그렇죠? 서울 반도체는 이름은 반도체입니다만 LED 관련된 종목입니다. LED 조명 관련된 종목이니까 참고를 해두시고, 이들 종목군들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